인생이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? 어?
설마 이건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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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간절한 너에게 소원을 들어주는 난 지니.
우와, 진짜 진이었어. 저 진짜 믿었거든요.
재밌는 냄새가 나는군. 그래, 첫 번째 소원을 말해봐.
이미 준비해놨죠. 어, 첫 번째 소원은 제 몸에 있는 아픈 걸 다 없애주세요.
좋아, 이루어졌어. 두 번째 소원은?
어, 두 번째 소원은 제가 가진 코인의 가격을 폭등시켜주세요.
간단하군. 이루어졌어. 마지막 소원은?
마지막 소원은 저의 소원을 백 개로 늘려주세요. <laughs>
안 되나요? 아니, 이루어졌어.
와!
야, 하늘에서 스테이크 먹는 게 소원이었는데.
어, 다음 소원은 이제 그만 만나자 카리나. 난 안유진이 더 좋아.
소원인지 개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소원 이제 하나 남았어.
또 백 개로 늘려주세요.
좋아, 이루어졌어. 소원을 한 이천 번 썼나? 자, 소원을 말해봐.
아, 저기 휴지 좀 갖다 줘.
이루어졌어. 티비 좀 켜줘, 지니. 이루어졌어. 우주의 끝도 보고 외계인도 보고 그랬는데 인생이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. 마지막 소원은 뭐지? 내 소원을 백 개. 아니야, 그냥 내 방불이나 꺼줘. 마지막 소원 이루어졌어. 그럼.